가와사키가 2026년식 뉴 모델을 공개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Z125, NINZA250, W800 그리고 MEGURO K3까지 각 모델의 특징과 매력을 함께 살펴보시죠. 가와사키 유럽이 공개한 2026년식 Z125는 125cc 소배기량이면서도 250cc급 이상의 차체 크기를 자랑하는 본격적인 스트리트 파이터 모델입니다. 가와사키 Z 시리즈의 대배기량 모델 스타일링과 기술력을 계승했으며 대배기량 Z 시리즈에서 사용되는 steel trellis frame을 적용해 스타일은 물론 기술과 내구성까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룹니다. 최고 출력 14마력을 발휘하며 6단 미션과 조합되어 입문 라이더들에게 이상적인 첫 번째 바이크가 될 것입니다. Pearl Storm Grey Bonnie와 Candy Lime Green, Metallic Spark Black 두 가지 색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2026년식 닌자 250은 2기통 엔진을 탑재한 닌자 시리즈 중 최소 배기량 모델로 날카로운 스타일링과 경량화된 고성능을 겸비한 스포츠 모델입니다. 248cc 수랭 4스트로크 병렬 2기통 엔진은 최고 출력 35마력을 발휘합니다. Assist and slipper clutch, LED 헤드라이트, gear position indicator 등 라이더 지원 기능도 충실합니다. 약간 upright한 riding position 덕분에 도심 주행부터 touring까지 폭넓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1966년 650W1부터 시작된 W 브랜드의 정신을 잇는 2026년식 W800은 최고 출력 52마력을 발휘하는 공랭 4스트로크 병렬 2기통 엔진을 탑재한 neo classic naked 모델입니다. 과거 대형 바이크의 분위기를 풍기며 전륜 19인치, 후륜 18인치의 와이어 스포크 휠과 세심하게 설계된 차체 치수로 21세기에도 통용되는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크롬 도금 펜더와 연료 탱크 옆 헤드 등 클래식한 이미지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약 한 세기 전 일본 라이더들의 동경의 대상이었던 메구로 브랜드를 현대에 계승하는 모델인 2026년식 MEGURO K3는 일본 대형 스포츠 바이크의 역사를 잇는 가와사키의 기념비적 모델입니다. 773cc의 존재감 있는 엔진과 유려한 탱크라인, 정교한 도장이 시선을 사로잡으며 가와사키의 최신 기술과 장인정신이 아낌없이 투입되었습니다. 중후한 분위기 속에서 고급스러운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는 클래식을 초월한 클래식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가와사키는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력을 더한 다양한 2026년식 모델들을 선보였습니다. 각자의 개성과 매력이 넘치는 이 모델들이 앞으로 라이더들에게 어떤 즐거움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가와사키 2026년 뉴 모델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